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기아 더 뉴 K9 발표에서 안팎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K9은 기아의 기함이고요. 이번에 나온 더 뉴 K9이 부분 변경 모델이죠. K9 부분 변경 모델은 외장 디자인을 고치고 ADAS 기능을 강화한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기존 모델 대비해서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많이 강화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HDA2 같은 경우에는 전 trim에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에 적용된 전방 예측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이나 레이더, 카메라 신호까지 활용을 해서 기어 로직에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국산차 중에선 처음으로 HUD와 계기판을 OTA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기능도 처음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적용이 됐죠. 그러니까 외장보다는 안 보이는 쪽에서 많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엔진 라인업은 두 개로 기존 대비 간소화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5.0 8기통이 있었는데 이번에 삭제가 됐고요. 엔진 라인업은 3.8 자연흡기와 3.3 가솔린 두 가지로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trim도 플래티넘과 마스터즈 두 개로 간소화가 됐습니다. 예, 이번 K8 부분 변경 모델의 디자인은 기존 대비해서 좀 넓어 보이게 하는 게 컨셉인 것 같아요. 저 그릴 디자인이 좌우로 쭉 벌어졌는데 기존보다 그 면적 자체가 더 넓어지기도 했지만 뭔가 전체 차폭 대비해서 더 넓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보면은 기존 모델 대비해서 더 전폭이 더 넓어 보여요. 반면에 헤드램프는 기존 대비 조금 더 슬림해진 느낌이고요. 이제 전체 사이즈 대비해서는 헤드램프가 조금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비하면은 저 그릴의 디테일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 그릴의 디테일을 보면은 저게 약간 화살표처럼 아래쪽을 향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실제보다 차가 좀 더 낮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앞쪽처럼 이 뒤도 기존 대비해서 차폭이 더 넓어 보이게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저렇게 일자로 쭉 이어지는 테일 램프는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다른 차들 대비해서 기함급이다 보니까 저 테일 램프도 좀 상하 굵기가 좀 있는 편이죠. 그리고 디자인적인 면에서 확실한 거는 역시 저 기아 새 로고죠. 기존의 K9이 기아 로고만 아니었으면 상품성이 정말 좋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새로 나온 K9은 새 로고가 적용이 되면서 그 상품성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AWD 레터링으로 4X라고 새로 붙었습니다. 이거는 K9뿐만 아니라 K8의 AWD 모델에도 같은 레터링이 붙는다고 하죠. 참고로 이 차는 3.8 모델인데 뒷타이어가 콘티넨탈의 콘티 프로 컨택트, 사이즈는 275에 40R 19입니다. K9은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앞뒤의 디자인은 바뀌었는데 이 실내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모니터가 더 큰 게 들어갔죠. 14.5인치가 들어갔고요. 이거는 현대차 그룹에서 가장 큰 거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K8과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K9이 기함이어서 더 고급스럽긴 하네요. 차에 타면은 더 넓기도 하지만 전반적인 내장재가 한결 좋습니다. 이 내장재 같은 경우에는 대시보드라든가 천장에 적용된 스웨이드, 또 우드도 그렇고요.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내장재가 G80이나 G90와 거의 비슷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내장재는 시선이 떨어질수록 소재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차는 안 보이는 곳까지 전반적으로 내장재가 균일합니다. 그리고 내장 색상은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게 약간 좀 황토인데 좀 연한 황토고요. 아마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시면은 베이지색 내장재가 더 좋다고 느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참고로 지금 보시는 차의 색상이 약간 좀 그레이인데 내장 색상 중에서 가장 안 예쁘네요. 이게 좀 너무 좀 칙칙합니다, 색상이. 예, 모니터는 14.5인치 와이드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디자인도 그렇고 안쪽에 있는 메뉴도 그렇고 GV70 또는 제네시스와 동일합니다. 지금이 홈 화면이고 안쪽에 있는 메뉴도 완전히 동일해요. 이렇게 페이지 넘겨서 주요 메뉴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참고로 이거는 터치도 가능하지만 이 센터 fascia에 있는 컨트롤러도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요 메뉴는 설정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서 차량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운전자 보조가 나오는데 이게 소위 말하는 ADS죠. K9은 기존에도 ADS가 꽤 좋은 편이었는데 이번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이 최신의 ADS가 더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HDA2 기능이 적용이 됐고요. 기어 변속, 그러니까 내비 맵과 같이 연동이 되는 기능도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도 드라이브 모드 연동과 운전 스타일 연동, 이 운전 스타일 설정도 별도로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자 보조, 그러니까 가깝게와 차간거리, 멀게, 가속 감도, 반응 속도, 이거는 GV70도 없는 건데 이게 있네요. GV80에도 없는 건데 이게 있군요. 그러니까 운전자 연동도 굉장히 좀 자세하게 세분화 메뉴가 돼 있어요. 그리고 주행 편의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차로 변경 보조, 주행 속도 자동 조절. 예를 들어서 GV80, GV70, 뭐 아이오닉 5 등에 들어간 차로 변경 보조 있잖아요. 그것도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의 경우에는 여기서 커스텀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powertrain과 steering, 서스펜션, comfort, AWD의 이 메뉴를 각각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와 스포츠, chauffeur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뭔가 이 chauffeur가 컴포트보다 더 컴포트한 그런 메뉴 같죠. 그리고 Active Sound Design의 경우에도 끄기까지 총 4가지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이제 최근에 제네시스에 적용된 것과 동일한데 K9의 현대차 그룹에서는 처음으로 계기판과 HUD의 그 메뉴, 그 폰트, 그래픽 이런 거를 OTA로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기능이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계기판에 들어가면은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 있고요. 클래식, ABCD, 다이내믹 네 가지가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계기판도 이게 OTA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는데 아직 좀 정확히는 설명은 못 들어갔고 이게 어느 정도까지 업데이트가 되는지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드리니까 이 OTA는 그래픽이라든가 폰트가 바뀌는 거는 물론 새로운 기능이 무선으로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어떤 게 첫 업데이트가 아직 안 돼서 적용될지 모르지만 이제 기아 K9을 시작으로 다른 뭐 현대차나 제네시스에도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트에 들어가면은 이 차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이 돼서 메뉴가 좀 더 세분화가 됐죠. 예를 들어서 에르고 모션 시트 이 메뉴로 들어가면은 컴포트 스트레칭이 있고요. 이 컴포트 스트레칭도 강하게 보통 두 가지, 작동 시간도 길게 보통 짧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라이트는 실내 무드 조명인데 이게 지금 좀 밝은 곳에 있어서 얼마나 지금 적용이 됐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최근에 뭐 다른 현대차 그룹의 차들 보면은 무드 조명이 적용이 많이 된 편은 아니잖아요. 좀 은은하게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제네시스처럼 디지털 키가 적용이 됐고요. 참고로 디지털 키와 그 지문 인식도 이번에 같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안팎의 디자인의 변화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뭔가 ADAS나 이런 좀 세부적인 편의 장비 쪽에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모니터가 이제 커지면서 음악 스트리밍이나 후석 취침 모드 같은 최신의 편의 장비들이 모두 적용이 됐고요. 예, 지금은 around view 화면이고요. 이게 크게 보면은 3분할이잖아요. 이게 항상 이쪽에 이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꽉 찬 12.3인치와 이 around view의 그 실제 출력되는 면적은 별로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요거 자체는 제네시스와 이제 거의 동일해 보이고요. 화질이나 기능 모두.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주변을 360도로 돌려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위에서 내려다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앵글 달리해서 볼 수가 있죠. 송풍구 가운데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요즘에 아날로그 시계가 이제 점점 사라져가는 추세인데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거는 이제 공조장치와 관련된 그런 버튼들인데 사용하기가 꽤 편하게, 그러니까 이게 위치가 약간 좀 높기도 하지만 이게 앞쪽으로 좀 튀어나와 있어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이 커버를 올리면은 여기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USB 단자 두 개가 있고요. 확실히 기함급답게 이런 커버 열리고 닫히는 이 작동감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전자식 기어 레버는 굉장히 좀 뭉툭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쪽에 적용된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뭔가 그 진짜 나무의 그런 질감을 굉장히 잘 살린 그런 표면 처리예요. 만져보면은 약간 좀 이렇게 까끌까끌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컵홀더 커버고요. 여기에 적용된 이 다이얼, 이 터치도 기존에 비하면 조금 더 감각적인 디자인이 됐습니다. 컨트롤러 그 주변에는 홈과 백 버튼, 메뉴, 드라이브 모드 버튼 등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카메라, 이거는 뒷유리 블라인드입니다. 참고로 K9은 뒷유리까지 이중 접합이 적용이 됐죠. 센터 콘솔 박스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방식이고요. 차 크기 대비하면은 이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 자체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게 뒷바퀴 굴림이어서 터널이 좀 올라와 있다 보니까 용량이 조금 제한이 되죠. 여기 안쪽에도 USB 단자 두 개가 마련이 되고요. 계기판은 12.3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 B, C, 다이내믹 이렇게 네 가지 디자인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존의 다른 기아차와 이제 거의 동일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실내의 다른 부분에 비해서 이 계기판 디자인은 여기가 좀 이렇게 가장 디자인이 안 예쁜 것 같아요. 운전대 사이즈는 차 크기에 맞는 사이즈고요. 확실히 이런 재질이라든가 디자인을 보면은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 이 아래쪽에 스포크 디자인은 약간 좀 이렇게 복잡해 보이고요. 그리고 이 림에 제공된 가죽이 좋긴 한데 만져보면은 조금 미끄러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보통 좋은 차들은 시트의 크기도 넉넉한 편인데 이 K9이 그렇습니다. 보통 현대기아차가 차 크기 대비해서 시트가 좀 넉넉한 편인데 이 K9은 유독 좀 넉넉한 것 같아요. 특히 좌우의 넓이가 충분하고 기본적인 좌판의 길이도 꽤 긴 편이에요. 특히 이 앞쪽 같은 경우에는 연장되는 폭도 꽤 넓어서 어지간한 좀 거구가 앉아도 시트의 크기가 넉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뒷바퀴 굴림 베이스의 차들은 휠베이스라든가 전장 대비해서 2열의 공간이 그렇게 안 넓은 경우가 많은데 K9 역시 그렇습니다. 제 포지션에 맞추면은 이 legroom만 보면은 이게 K8보다 오히려 legroom이 좀 좁아요. 그러니까 이 차만 놓고 보면은 공간은 충분한데 앞바퀴 굴림 베이스의 K8과 비교하면은 이 차가 무릎 공간 자체는 더 좁습니다. 반면에 좌우의 폭이 조금 더 넉넉하고요. 이 차는 보통 2열이 그런 경우가 많지만 2열 시트가 1열보다 조금 더 눈에 띄게 그 앞부분이 좀 높고요. 반면에 그 양쪽의 넓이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1열 시트 아래쪽의 공간은 좀 제한적이에요. 제가 이렇게 신발을 넣으면은 상하의 그 여유는 거의 없는 편이고요. 근데 이 정도의 무릎 공간이 있으면은 이게 그렇게 크게 단점은 아니죠. 그리고 뒷바퀴 굴림 베이스의 차답게 이 가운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2열은 사실상 2인승이라고 할 수가 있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에 송풍구와 공조장치, 액정이 있고요. 그리고 1열 시트 등받이에 각각 이렇게 모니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운전과 관련되지 않은 메뉴들은 거의 다 있어요. 지금 이 홈 화면이고 여기서 공조나 지도, 라디오, 골프도 있군요. 골프에서 통합 검색 들어가면 이게 골프와 관련된 <laughs> 내비게이션인가 보죠. 그리고 즐겨찾기도 있고 즐겨찾는 골프장도 있군요. 그리고 여기서 음악이 있고요. 비디오도 이거는 연결 가능한 기기가 있어야 되는군요. 날씨도 있고. 그러니까 드라이브와 관련되지 않은 메뉴들은 다 여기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양쪽에 블라인드도 마련이 되는데 수동입니다. 뭔가 당연히 전동일 것 같은데 수동이네요. 그리고 센터 콘솔에는 여기에 굉장히 많은 버튼들이 있는데 여기서 공조장치라든가 방금 말씀드린 오디오 등의 또는 시트 기능을 다 여기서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홈 화면이고 이걸로 모니터 내 메뉴를 다 이제 컨트롤 할 수가 있죠. 그리고 2열에도 통풍 시트가 마련이 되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있는 이 버튼으로 시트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의 센터 콘솔 박스에도 USB 단자와 헤드폰 단자가 하나씩 있고요. 이거는 무선 충전 패드인데 올려놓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꽂는 방식입니다.